풍수에 따르면 화장대는 재물운과 건강운을 책임지는 곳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끝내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또한 사주에서는 화장대가 도화의 기운을 담당하여 운을 결정짓는 중요한 위치로 여겨집니다. 따라서 화장대에 어떤 물건을 놓느냐에 따라 주인의 매력과 재물운이 증가하거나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는 어떤 어려운 상황이 닥쳐도 극복하고 재물을 모을 수 있는 지에 영향을 미치며 반대로 특정 물건이 재물운을 약화시켜 돈이 끊기고 주변 사람들이 떠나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화장대의 풍수에 관한 핵심 세 가지인 재물운, 건강운, 애정운을 올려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실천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또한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향후에도 유익한 풍수 정보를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풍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금전운을 증진하는 화장대 풍수의 핵심은 죽은 기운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화장대는 활기 넘치나요? 풍수학에서는 화장대에 놓인 물건들이 부정적인 에너지를 품고 있는 죽은 것으로 간주됩니다. 화장대에서 가장 흔히 죽은 기운을 품고 있는 물건으로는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은 화장품, 유통기한이 지난 화장품, 파손된 화장품 등이 있습니다. 또한 무속신앙에서는 귀신이 색을 좋아한다는 이야기가 있으며 오래된 화장품에는 귀신의 영혼이 머무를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따라서 사용하지 않는 화장품은 꼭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화장대의 거울에 금이 찍히거나 모서리가 손상된 것도 모두 부정적인 기운으로 여겨지며 작은 깨짐이나 부스러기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거울이 깨지거나 손상되면 부정적인 기운이 쌓이게 되어 재물이 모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화장대의 거울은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화장대 거울이 깨끗한지 확인해 보세요. 자신의 운을 조성하는 공간에서 먼지가 쌓인 얼굴이 보이면 긍정적인 운을 유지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금전을 유혹하는 화장대 풍수의 두 번째 요령은 보석을 감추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화장대에는 얼마나 많은 보석이 있는지요? 그리고 어떻게 보관하고 계신가요? 이곳에서 말하는 보석은 반지, 목걸이, 귀걸이와 같이 반짝이는 보석들을 의미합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편의를 위해 화장대 위에 이러한 보석들을 보관하고 사용하고 계실 것입니다. 풍수에서는 귀중한 물건은 보통 감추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반짝이는 보석은 특히 귀한 재물운과 관련하여 너무 밝은 곳에 노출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언급했듯이 재물은 음의 에너지에 속해 있으며 어두운 곳에서 생성되고 숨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반짝이는 보석들은 서랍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때 단순히 넣는 것보다는 보석함에 넣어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석함은 금고처럼 보석을 안전하게 보호해주기 때문에 재물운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화장대는 재물운을 책임지는 곳이므로 화장대 주변에 재물운을 증진시키는 물건을 두면 재물의 기운이 더욱 강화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금고나 부동산 서류와 같은 재물운을 높여주는 물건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금고를 드러내는 것보다는 화장대 아래와 같이 어둡고 보호할 수 있는 곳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때로는 외출 후 지갑을 화장대 위에 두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지갑은 소유주와 재물의 운을 함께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외출 후에도 지갑을 화장대나 식탁 위에 두는 것보다 화장대 서랍에 보관하는 것이 재물운을 향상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화장대에 서랍이 없는 경우에는 다른 서랍에 보관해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화장대는 재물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변의 서랍에도 그 기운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명심하세요. 재물은 어두운 곳을 선호하며 드러나지 않는 곳에 숨기는 것을 선호합니다. 금전운을 향상시키는 화장대 풍수의 세 번째, 위치와 모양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거울은 주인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흡수하고 부정적인 에너지는 반사시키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주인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침실에는 놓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거울을 놓아야 할 필요가 있다면 몇 가지 사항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자고 일어나면서 가장 먼저 보이는 곳에 화장대를 두지 않는 것입니다. 침실은 개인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공간으로 매일 새로운 긍정적인 에너지로 시작해야 합니다. 그러나 일어나면서 바로 거울이 보인다면 자는 동안 충전된 긍정적인 에너지가 거울에 흡수되어 하루를 부정적으로 시작하게 될 수 있습니다. 거울을 침대에서 좌우로 바라볼 때에도 되도록이면 거울이 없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거울을 침대에 반드시 놓아야 할 경우 이쁜 천으로 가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침대에서 바라볼 때 거울이 보이지 않는 위치는 침대 옆에 놓는 것이며 내 시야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 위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거울의 크기는 상반신과 얼굴이 보이는 정도가 적당하도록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거울의 형태는 사각형보다는 원형이 안정적이며 팔각형의 거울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러나 팔각형 거울을 구하기 어려울 경우 사각형 모양의 거울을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양쪽 모서리 부분에 삼각형으로 잘라붙인 시트지를 사용하면 팔각형 거울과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으므로 이를 고려해보세요. 금전운이나 건강운이 따르지 않는 분들은 오늘 적용해 보시길 권합니다. 화장대를 신중하게 꾸미면 금전운이 도와 재물이 모이는 데 도움이 되는 물건들도 있지만 화장대에는 놓으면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오늘 언급한 내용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화장대는 금전운을 증진하고 부정한 에너지를 멀리하기 위해 활용되며 보석은 숨기고 재물운을 높이는 물건은 화장대 근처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거울은 원형이 바람직하며 사용하지 않는 물건은 정리하여 버리고 화장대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건강운과 재물운을 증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람을 겉모습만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말이 있지만 사실 겉모습은 우리에게 상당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도 가능하다면 매일 아침 화장대 앞에서 멋진 모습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우리는 항상 여러분의 곁에서 여러분이 빛날 수 있도록 재물운에 도움이 되는 풍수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만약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앞으로도 유익한 부자가 되는 풍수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